봐.
예.
아, 이거 먼저 설 갖고 와. 먼저 그대로 했는데 여기다 붙이면 이게 제대로 붙어 있겠냐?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붙이는 건 똑같아.
예.
어? 맞춰갖고 이렇게 붙였어.
예.
어? 이제 여기가 중요한 거야. 풀렸어.
예.
근데 그냥 하면은 이렇게 해갖고 일반 이렇게 붙인단 말이야. 이렇게 붙이면 안 돼.
예.
이거 필름을 당겨야 돼, 살짝.
예.
밑을 당겨갖고 붙이고 펠트질하고. 너무 많이 당겨도 안 되고 적당하게 당겨야 돼. 이 당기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걸레받이를 붙였잖아.
예. 예.
붙이고 나면은 마루를 깔든 장판을 깔든 깔고 나서 실리콘을 쓴단 말이야, 이 바닥에.
예.
어?
예.
바닥에 실리콘을 쓰면은 실리콘은 마르면서 이 실리콘이 마르면서 이 필름을 당겨.
예.
그러면 이 밑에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다 쭈글쭈글쭈글쭈글 돼.
아, 예.
안 그러면은 이렇게 필름 붙여놓고서 우리가 이제 고고지를 이렇게 꺾잖아.
예.
그냥 일단 뛰는 애들은 와가지고 그냥 붙이고 가면은 상관이 없어. 근데
예.
형 같은 경우는 하자 나면 맨날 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붙여야지만 나중에 여기 실리콘이 안 떠.
예. 예.
제일 좋은 거는 드라이로 요 고고지 요 밑에 다 대주는 게 좋지. 근데 일이라는 게 그거 일일이 다 하고 나면서 요거 한 장 붙이는데 10분 30분씩 해갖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.
예. 예.
그러면은 업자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한 장 붙이는데 30분 뭐? 그렇게 해버리면은 걔네들은 뭐가 남어. 우리가 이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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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 되는데.
이렇게 붙여서 다 했으면은 칼 끝으로 우리가 이렇게 밀어도 이게 안에 열이 있어가지고 마찰 때문에 이게 드라이 된 거 마냥 접착력이 좀 생겨.
예.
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필름 붙일 때 밑에 당겨서 붙이고, 붙이고 나서 항상 이 고급지 칼 끝으로 눌러주고, 하단도 마찬가지로 눌러주고,
예. 예. 예.
그리고 이 위에 웬만하면은 드라이 한번 살짝 대주는 것도 좋고.
예.